자, 오늘 할 게임, 자, 신작 서브컬처 턴제 게임, 횡스크롤 턴제 게임 신월동행. 분위기는 마음에 들더라고요. 나 약간 이런 그 뭐랄까 미스터리한 포스트 아포칼립스 좋아해가지고 우선은 한번 들어가 봅시다. 어떤 게임인지. 더빙 돼 있더라고. 오, 야, 사람들 다 죽어있다. 야, 분위기 되게 약간 공포스러워. 나 이런 분위기 근데 나빠하지 않아. 이런 분위기 나 좋아해. 와, 다 죽어있어 뒤에 사람들.
잠시 신원을 재정의하는 절차를 갖죠. 팀장님의 존재가 유실되면서 이름도 함께 사라졌어요. 지금 팀장님께는 자신을 정의할 새 이름이 필요해요.
뭔가에 씌어가지고, 뭔가 사건에 휘말려가지고 존재가 사라져버렸대. 어? 대요리. 나는 대요리다. 스토리가 감이 안 잡혀. 오. 헐. 올. 아, 이게 신월 동행이야? 드디어 전투가 들어간가?
잠시경 도착합니다.
오. 와, 징그러워. <laughs> 척!
전투 지휘권이 팀장님께 인계되었어요.
척척하게 만들어주지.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집행 준비. 저와 충원에게 명령을 내려주세요.
아하.
왼쪽 하단 영역에서는 아군 특수요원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어요.
오케이.
오른쪽 하단 영역에는 특수요원이 사용할 수 있는 스킬이 표시돼요.
이런 느낌?
스킬 아이콘 아래의 수치는 스킬 발동에 필요한 EP를 나타내요. 여기에는 적군과 아군의 행동 순서와 곧 사용할 스킬이 표시돼요. 왼쪽에 위치한 유닛이 우선적으로 공격합니다. 제 공격 속도가 충원보다 빨라서 제가 먼저 행동하게 돼요. 아이콘을 터치하면 일반 공격을 사용해 현재 선택한 적군을 공격하고 EP를 획득해요. 집행 준비. 스킬이 준비됐으니 단숨에 적을 처리해버려요. EP가 채워졌어요. 아이콘을 터치해 제 필살기를 사용하세요.
EP가 여기 아래에 나와있는 그, 이게 파란색 이게 EP인 것 같아.
제 공격 타깃을 선택하세요.
필살기.
이 기세를 몰아 계속 공격해요.
컷이랑 보자.
시간을 멈추 대회의 망자여.
오.
나에게 한 방울의 파멸을 주소서.
오호. 오, 연출 괜찮은데?
자,
우와! 거대 기계 검이다. 기차인가?
이럴 수가.
<laughs> 거대 기계 기차 검이다. <laughs> 세상에. 토마스와 친구들이다.
조심하세요. 녀석이 왔어요. 도망쳐요. 막다른 길이잖아.
도망쳐.
도착해요.
충원 안 돼.
참.
오.
Come on, come on! 42조. 각 유닛은 고유의 속성이 있으며 속성 간에는 상성관계가 존재해요.
속성도 상성이 있어? 그러네. 아, 이건 또 뭐야? 신념은 이성한테 세고, 이성은 감정한테 세고, 감정은 신념한테 세고. 야, 이거 트리컬 아님? <laughs> 아닌가? <laughs> 트리컬이랑 비슷한데? 자, 카운터. 아, 이게 내가 적한테 카운터 속성이면 이렇게 위에 카운터가 뜨네. 그러네.
하늘을 가르고 시간을 멈추 대회의 망자여.
호.
나에게 한 방울의 파멸을 주소서.
오. 20법. 짝이네?
측면에 기회가 있어요.
아직 안 들어가봐서 모르는데, 컷신 한번 봐볼까?
넌 이미 궁지에 몰렸어.
약간 컷신 있는 캐릭이랑 컷신 없는 캐릭이랑 나뉘네? 그니까. 셴슈는 컷신이 있는데 딴 애들은 컷신이 없어요.
아, 드디어 숨 좀 돌릴 수 있겠네요. 안전한 곳을 찾아야 해요.
지정법으로.
팀장님, 현실 안정 측정기를 사용하셔야 해요.
현실 안정 측정기. 아, 워치 아웃! 와, 쉣! 토마스! 토마스 안 죽었어.
여기까지 쫓아오다니. 바닥이 무너지면 우린 끝이야.
토마스와 친구들.
팀장님!
스파이크를 막아. 데카이 약점 스캔! 약점. 기습! 마무리! <laughs> 게스트 되더라고요. 30분 확정이니까 지정법부터 하는 게 맞다.
잊어나긴 했네.
우선 보자.
예. 오. 뭔가 패키지는 되게 많아요. 뭐 특가 뭐 패키지 있고, 지원 패키지 있고, 뭐 스킨 그렇다 치고 막 뭔가 패키지는 되게 많습니다. 아마 여기 있는 것들은 아마 해제할 거예요. 어지간하면 다 사면 좋을 거야. 이렇게 하면은 그러면은 내가 듣기로는 이 게임은 리세마라가 거의 필수라고 합니다. 예, 가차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드디어. 자, 확률이 1.5%입니다. 그래서 천장 포함한 2.39%. 1.5%면은 그냥 전향인 듯? 딴 게임들 막 0.8%에서 최대 막 늘어나고 하니까. 월백 얘가 필수 캐래요. 얘가 이제 명조의 파수인 캐릭터 같은 느낌. 치명타율 20%, GP 30% 증가. 와우. 대충 그 힐러 필수 캐라는 뜻이네요. 그래서 얘를 먹으려면은 얘가 거의 필수래. 월백을 그래서 무조건 가져가래. 이렇게 가져가. 이렇게 3개 가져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무조건 월백을 노린다. 이렇게 해서 안 되면은 리세해야 됨. 간다! 월백! 월백 나왔냐? 어? 월백이냐? 아닌 것 같은데?
오늘도 문경과 함께 네.
<laughs>
남정에서 가장 영리한
와. 야, 3성, 4성, 5성, 6성이네.
도와드리겠습니다. 나는 장이랜드에 사는 세로데이.
어?
귀엽고 매력 넘치는 고양이. 냥, 냥, 양님이다, 냥.
귀여운데?
절 기억하세요? 팀 스캐비.
육성! 월백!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전 초현상 관리국 내무팀의 항사예요.
아니, 야! 야, 난 분명히 이걸 골랐는데? 와, 육성 나왔는데 딴 캐릭 나왔음. 월백 나와라, 호잇! 제발, 월백! 월백! 아.
돼.
아. 이러면은 어차피 리셋해야 돼.
A few moments later.
가자. 제발. 월백! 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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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월백! 나왔다! 월백! 월백! 어, 두 개! 야, 두 개!
안녕하세요.
내 이름은 코.
어? 리세 한 번만 해?
오랜만이네. 명상이 오랜만이네.
찬양그룹 청
월백! 아!
청첩성의 의미야.
어? 로리캔에? 제발.
난 츠보미.
제발 월백!
상점을 위해.
월백!
나이스!
박수할까? 난 예비 허가 겸 암흑의 그레이하운드 마스터인 원석이야.
우후! <laughs> 리세 한 번만 해.
진실을 위해.
나이스.
안녕, 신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저도 나도 이대로 출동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어? <laughs> 나는 이대로 출동하겠습니다. 여기 맞아. <laughs> 아, 여기 맞아 사자탈이야? <laughs> 아니, <laughs> 중국 게임은 사자탈이 안 나오는 게 없냐? 어? 여기도 사자탈 나오네. 어? 능양이다, 능양. 요즘 중국 게임들은 뭐 사자탈 안 나오는 데가 없어. 어? 무조건 초반에 사자탈 나와. 약간 이런 그 뭐랄까 기묘한 사건. 딱 봐도 기묘해 보이죠? 그러니까 분위기 약간 이런 약간 불길한 분위기 약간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나 이런 거 약간 좋아하긴 함. 뭐지? 군대에 있을 때 프리한 이런 거 되게 많이 봤는데. 전투 준비! 우와, 사자다! 어흐! <laughs> 능양이다! <laughs> 오. 어? 픽들로 나와버린 능양. 옛날에는 막 놀고 그랬는데, 현대화 되면서 막 사람들이 어색해져가지고 막, 얘네가 이제 이런 이제 괴이들과의 접촉을 꺼리게 만들었잖아. 얘네들이 잊혀지도록 만드는 게 이 관리국의 역할이었으니까. 그러니까 얘는 이제 약간 착한 괴물인 거지. 어? 잘 가. 어? 어? 괴물들이 다 나쁜 놈들만 있는 건 아니라는 거죠. 예. 게임 어때요? 할만한 거 같나요? 아, 할만해요. 그러니까 약간 뭐랄까, 막 직접 움직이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별로 흥미 못 가지거나 아니면은 뭐, 괴담 이런 거, 괴담이라고 해야 되나? 여러분들 이 재밌다의 기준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BM!
영 별로였나 봐.
아, 이 게임 리세 좀 하셔야 되는데,
대우가 안 좋았어? 아님 훈련이 너무 고됐나?
리세 편합니다. 게스트 계정도 있고, 빠른 속도로 해서 한 10분이면은 프롤로그 끝나거든요?
아쉽네. 그쪽 팀. 이제 여기서 본업으로 돌아가려는 거야?
그리고 막 보니까
돌아오고 싶었거든.
총 둘러매고 기분 전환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
돌파 필수 그런 거 아니더라고. 명함으로만 캐릭 뽑아도 즐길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오랜만에 보는 건데 인사 몇 년간 교권을 타인에게 넘긴 적이 없었다고.
우선 찍먹만 해보세요. 찍먹만 해보고 분위기 마음에 안 들면은 안 해도 됨.
하쿠가 자리를 뺏은
아, 이게 패스구나. 근데 여기는 패스를 사면은 스킨을 주네. 그니까 여기는 그니까 BM이 스킨이야. 근데 아까 봐봐요. 이게 봐봐요. 이게 이제 월상석인데 메인 스토리 진행하면은 한 스테이지 한 개씩 정도 주거든요. 지금 벌써 21개 모았잖아. 근데 이걸로 스킨 살 수 있음. 그러니까 스킨 돈 주고 사는 것도 돈 주고 사는 방식이 있고 월상석 주고 사는 방식이 있음.
그러니까 월상석으로 살 수도 있다. 피지클라 없나요? 피지클라 현재 개발 중이래요. 그 차후에 나온다고 하더라. 전투 한번 어차피 들어가서 하다 보면은 전투 나오거든요? 전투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투 충전.
집행 준비. 어떤 색을 넣고 싶어? 우리가 뭘 하면 되는 거야? 솟구쳐라! 하늘을 가르고 나에게 한 방울의 파멸을 주소서.
킥!
왼쪽, 오른쪽? 아니, 동시에!
또 보러 올게요. 네.
센슈가 왔으니 쉬워 쉬워.
전투는 뭐 붕스? 네, 그죠. 턴제예요, 턴제. 전투 자체는 턴제라서. 그래서 뭐 턴제 취향 아니면은 그 하기 좀 어렵지.
난 기억을 잃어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몰라.
나도 모름.
우리는 빈털터리에 인력도 한계가 있지. 초현상 관리국의 수혜와 곳곳에 위기가 가득한 세상을 마주하고 있어. 요 며칠 우리는 어려움을 함께 겪었다. 너희 모두 본인의 안위는 뒤로하고 날 위해 싸워주었지. 너희를 제외하면 지금 나에게는 아무것도 없어.
나의 결정을 모두에게 알린다.
어젯밤에는 팀을 해산해야 하나 생각했어. 난 주요 용의자이니 나를 초현상 관리국에 넘기면 너희는 정상 궤도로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 하고.
더빙 돼 있습니다.
난 너희에게 보답할 것이 아무것도 없거든.
날 믿고 따라와 줄 수 있겠어? 진정한 결의를 전달한다.
하지만 나는 진실을 알고 싶어. 나는 달로 초현상 관리국으로 돌아가서 내게 속한 것들을 되찾고 싶어.
나의 감정을 알린다.
기억나는 것은 많지 않지만 너희와 함께 싸울 때면 우리가 서로에게 목숨을 맡겼다는 것을 알 수 있어. 내가 너희를 신뢰했었단 걸 알 수 있어. 내게는 며칠의 기억밖에 존재하지 않아. 하지만 우리가 만났을 때부터 함께한 순간까지의 소중한 추억을 되찾고 싶어. 정정당당히 너희와 함께 초현상 관리국으로 돌아가고 정정당당히 신분과 삶을 돌려받고 싶어.
자, 너희는 어떻게 할래? <laughs>
너희를 제외하면 나에게는 아무것도 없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맡기고 모든 걸 바치겠다고 약속할 테니 부디 나를 도와줘. 이제 내 운명은 너희에게 달렸어. 낮의 태양은 모든 것을 비춘다. 그러나 달은 어둠에 보호받는다. 우리는 당분간 밤하늘에 숨어 있을 것이다. 하늘의 자리에 돌아가기 전까지 우리는 신월이다.
우리는 신월이다. 여기까지 해서 이제 딱 그 스토리 딱 초반부 딱 끝나는 것 같아. 근데 뭐 아무튼 뭐 대략 초반 부분까지는 뭐 대충 게임을 진행을 해보긴 했는데, 전반적으로 봤을 때 턴제 게임 좋아하면은 이것도 재밌게 할 듯? 근데 나는 약간 이게 그건 줄 알았어. 약간 약간 좀 많이 좀 serious 할 줄 알았는데 스토리가, 막 그렇게 막 serious 하진 않아요. 이 추리 미스터리 약간 그런 느낌도 있는데 약간 그런 건 약간 컨셉으로만 약간 존재하고 딱히 그렇게 막 serious하지도 않고, 약간 뭐랄까 좀 밝은 느낌? 로보톰이나 림버스보다는 한 100배 더 밝은 것 같아. <laughs> 사실 초실체가 스토리에 제대로 나오기보다는 그냥 인간들 권력 다툼하는 게 더 잘 나와가지고, 인간들이 제일 무서워. 그러니까 나는 기본적으로 이거 스토리가 인간 대 초실체 막 이렇게 붙을 줄 알았는데, 초실체는 약간 겉다리고 사실상 인간 대 인간임. 이게 초반 부분이라서 그럴지 모르겠는데 좀 더 초실체가 좀 더 등장해가지고 좀 미스터리하게 좀 흘러갔으면 좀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그거 말고는 뭐 게임 구성은 괜찮은 것 같아. 게임 구성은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게 잘 만든 것 같아요. 물론 내가 이런 턴제 게임은 이거랑 비슷한 게임을 최근에 이제 실버 앤 블러드를 하긴 했거든요. 근데 실버 앤 블러드는 턴제 게임이 아니긴 해. 물론 구성 자체는 되게 비슷하긴 하거든. BM도 막 그렇게 안 빡세. BM도 사실 이 월백만 이제 리세해가지고 가져가면은 어지간한 건 다 깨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리세도 그렇게 막 어렵게 안 해놨음. 리세도 초반에 그 스토리 한번 딱 본 다음에요. 그냥 이렇게만 굴러갔구나 딱 보고 리세 한 10분 하면은 그 리세 한번 함. 20보. 그래가지고 월백만 들고 가면은 되게 쉽게 시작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BM이나 이런 것도 막 그렇게 안 매워서 가볍게 하기 좋은 듯? 트럭 같은 건 안 질러더라도 그냥 대충 그 패키지 같은 것만 좀 질러가지고 적당히 딱 재미 좀 보면서 그렇게 게임 굴려도 난 충분할 것 같아요.
우선 여러분들 이 게임 할 거면은 월백은 무조건 가져가십시오. 월백 있고 없고가 정말 큰 것 같아. 만약에 여러분들 하실 거면은 여기서 이제 월백 영입 확률 올라가잖아요. 여기서 월백을 먹은 다음에 여기서 먹고 나서 여기 위에 선택 영입해서 이제 세연자 골라가지고 먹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나는 여기서 월백을 골랐는데 초반에는 월백이랑 세연자 들고 가면은 든든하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메인 게임은 아니더라도 그냥 서브 게임으로다가 가끔씩 이제 가끔씩 아니고 그냥 매일 그냥 숙제만 딸깍해도 될 정도의 게임인 것 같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게임. 아무튼 여러분들 아무튼 신작 게임 간만에 나온 신작 게임 중에는 약간 좀 딱히 불만 없이 진행했던 게임인 것 같아요. 진짜 딱히 뭔가 불만인가? 그런 것도 없었어. 우선 더빙도 메인 스토리는 다 풀 더빙 돼 있고, 딱히 진짜 의외로 약간 불만 없었던 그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 예. 재밌게 했어요.
Missing someone.